안녕요.
안녕요.
종로YBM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신촌YBM 미친토익 LC 박이나 강사입니다.
2022년 첫 번째 토익 시험이었는데요. 파트 1 어려웠고요. 2는 막 되게 어렵다고 할 수 없죠, 사실.
네. <laughs>
중이었고, 그리고 나머지는 중, 중상 정도로 막 엄청 어렵진 않았지만 이렇게 난이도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참가자
우리 미토카와 함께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세요. <laughs>
안녕요.
안녕요.
자, 우리 현재 780점인데요. 미친토익 이 열공 학생입니다. <laughs> 몇 점으로 토익 시작했죠?
550.
550점으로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기대가 큽니다. 앞으로 열심히!
화이팅!
네. <laughs> 자, 10개의 커트라인이고요. 아, 찍히게 될지 쌤들을 찍게 될지. 자, 그리고 치킨이냐 햄버거냐 어떻게 되냐에 따라 선물이 레벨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도 함께 도전해 주십시오. 재밌게 공부해보자, 미토 스타일로. 자, 파트 1 쌤이
미국식 발음, 영국식 발음으로 테스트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뜻 갑시다.
뜻! <laughs> Knob of a stove.
Knob of a stove.
하나, 둘, 셋!
가스레인지에 손잡이.
가스레인지의 손잡이. 지금 느낌이 팍 오는데 공부를 엄청 하고 왔어. <laughs>
<laughs> 후기풀이 보면 끝나는데? <laughs>
아, 우리 후기풀이한 걸 다 보고 오셨나요?
100번을 돌렸습니다.
100번을 봤다.
아, 진짜.
아, 이거 10개가 아니어야 되는데.
<laughs>
어쨌든 열정만큼은 인정. 좋습니다.
Climbing into a car.
Climbing into a car.
하나, 둘, 셋.
차에 오르는 중이다.
그렇죠. 차에 올라타는 중이다. 다음.
Kneeling to tie his shoelaces.
Kneeling to tie shoelaces.
하나, 둘, 셋.
그의 신발끈을 묶기 위해 무릎을 꿇고 있는 중이다. 아, 꿇고 있는 상태이다.
그렇죠. <laughs> 완벽해.
완벽해.
찌찌뽕. <laughs> 진짜 세게 꼬집었어. <laughs> 그의 신발끈을 묶기 위해서 무릎을 꿇은 상태이다.
다음, bundling some cords on the ground.
Bundling some cords on the ground.
하나, 둘, 셋.
땅에 있는 몇몇의 선들을 한 뭉탱이로 묶는 중이다.
그렇죠. 바닥에 있는 코드들을 번들, 우리 번들 상품 묶어 있는 거잖아요. 묶어 있는 중이다.
완벽해.
다음.
Bending down to use a saw.
Bending down to use a saw.
하나, 둘, 셋.
톱을 사용하기 위해 몸을 숙인 상태이다.
그렇죠. 톱을 사용하기 위해 몸을 구부린 상태이다. 수업 때 우리 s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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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w 했어 안 했어?
맨날 했습니다.
그렇죠. 파트 1 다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어려웠는데. Measuring a window pane.
Measuring a window pane.
하나, 둘, 셋.
창틀의 치수를 재는 중이다.
그렇죠. 창 유리의 뭐 창틀의 길이를 측정을 하고 있는 중이다.
다 맞았죠?
네.
빼기 0 좋습니다. 2.
Outer fence.
Outer fence.
하나, 둘, 셋.
울타리 바깥쪽?
뭐, 인정?
그렇죠?
<laughs>
어,
네, 바깥 울타리.
네.
다음.
Construction permit.
Construction permit.
하나, 둘, 셋.
공사 허가증.
건설 허가, 허가증.
뭐야?
다음.
He's taking portraits.
He's taking portrait.
하나, 둘, 셋.
그는 인물 사진을 찍는 중이다.
<laughs> 야, 외웠어 진짜. 그는 인물 사진을 찍고 있는 중이다. 다음.
Boil the potatoes.
Boiled potatoes.
하나, 둘, 셋.
감자를 삶다.
그죠?
이거 너무 안 되겠는데?
감자를 삶다.
아니.
다음.
Research grant.
Research grant.
하나, 둘, 셋.
연구
Grant.
헐.
보조금.
<laughs> 나 이게 필요가 없어, 오늘.
연구 보조금. 아, 후기풀이 때 이걸 설명을 또 강조를 했어가지고. 다음.
Carpenter.
Carpenter.
하나, 둘, 셋.
목수.
목수.
스캠 합시다. <laughs> Why has production halted?
<laughs> 다음. Why is production halted?
하나, 둘, 셋.
왜 생산이 중단되었나요?
왜 생산이 중단되었나요? 다음.
Company wide.
Company-wide,
하나, 둘, 셋.
국제회사?
드디어.
어?
nationwide, worldwide, company-wide 전사적인, 회사 전체적인.
Oh my god.
Worldwide.
오케이. 다음.
Deal with the leak.
Deal with the leak.
하나, 둘, 셋.
그 물이 새는 거를 다루다?
그렇죠. 누수를 다루다, 처리하다. 다음.
A specialist in dental surgery.
A specialist in dental surgery.
하나, 둘, 셋.
치과 수술 전문가.
치과 수술 전문가. 다음. 다 맞았나요? 한 개 틀렸죠?
하나.
하나 틀렸어.
빼기 1, <laughs> Part 3.
Advancement.
Advancement.
하나, 둘, 셋.
발전?
뭐 그런 뜻도 있고 승진 뜻도 있고 발전. 다음.
We can't afford to wait.
We can't afford to wait.
하나, 둘, 셋.
우린 기다릴 수 없어요.
애매하게 얘기하네요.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다시.
Afford 뜻을 해석하세요, 지금.
우리는 노력? 기다릴 수 없어요?
일단.
기다리죠.
기다릴 수 없어요.
아, 진짜.
기다릴 수 없어요.
기다릴 여력은 없어요. 기다릴 만한 충분한 시간은 안 돼요. 이런 뉘앙스죠. 돈이 있고 여력이 되다 할 때 쓰는 것뿐만 아니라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할 때 쓰기도 합니다.
아,
오케이.
Wild animals.
Wild animals.
하나, 둘, 셋.
야생동물들.
야생동물들. 그렇죠. 다음.
We should stay within our budget.
We should stay within our budget.
하나, 둘, 셋.
우리는 우리 예산을 기다려야 한다?
허!
아니, 예산 이내에 머물러 있어야 되니까 예산 안에서 써야 돼. 뭐 빡빡 이런 느낌이죠.
아, oh my god.
다음.
Status of the advertising campaign.
Status of the advertising campaign.
하나, 둘, 셋.
광고 캠페인의 지위나 상태?
광고 캠페인의 상태. 진행 상황, 뭐 상태. 다음.
Eating utensils.
Eating utensils.
하나, 둘, 셋.
식기 도구들.
그쵸. 식사 도구들, 수저, 포크 이런 거. 다음.
Outdated.
Outdated.
하나, 둘, 셋.
기한이 지난?
구식인 거, 오래된.
네.
다음.
Lower the value of the house.
Lower the value of the house.
하나, 둘, 셋.
집의 가치가 떨어진,
Lower.
낮은,
동사.
집의 가치를 낮게 하다?
그렇죠. 집의 가치를 떨어뜨리다. <laughs> 다음.
Conference attendee.
Conference attendee.
하나, 둘, 셋.
컨퍼런스 참석자들.
컨퍼런스 참석자. 다음.
Injury.
Injury.
하나, 둘, 셋.
부상?
부상, 상처. 다음. Part 4.
Not only that.
Not only that.
하나, 둘, 셋.
그것뿐만 아니라
그죠? 그뿐 아니라. 다음.
Panel of judges.
Panel of judges.
하나, 둘, 셋.
심사의 패널?
그게 뭐야?
판단의 패널?
땡!
아!
심사위원단. 왜 패널, 방송국 패널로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다음.
Overseas office.
Overseas office.
하나, 둘, 셋.
그 해외에 있는 사무실.
해외 사무실. 다음.
Exceptionally talented.
Exceptionally talented.
하나, 둘, 셋.
유능한 재능을 가진
응?
Exceptionally만 해석을 해줄래?
Exceptionally.
이례적인
그렇죠. 특별히 이례적으로 재능이 있는. 다음.
Turn in a report.
Turn in a report.
하나, 둘, 셋.
보고서를 제출하다.
그렇죠. 보고서를 제출하다. 다음.
Entree.
Entree.
하나, 둘, 셋.
메인 요리.
<laughs>
Main dish. 다음.
Forklift operator.
Forklift operator.
하나, 둘, 셋.
포크 띵 들어 올려.
포크레인, 포크레인,
포크레인 너.
포크레인 한국어로 뭐라고 하죠?
지게차?
그거에?
어, 작동하는 사람.
<laughs> 그렇죠. 지게차 조작하는 사람. 다음.
Garment.
Garment.
하나, 둘, 셋.
독일인?
뭐라고?
<gasps>
독일.
독일인!
기억 안 나? Attire, apparel, garment, outfit, 의복, 의류, 옷 이란
아, 의복!
<laughs> 독일인데.
뜻으로. 예.
아,
분명히 이거 기출 후기 풀이 때 했는데 말이지.
oh my god.
<laughs> 다음.
다음.
Fade.
Fade.
하나, 둘, 셋.
Fade.
그림자, 드리워짐, 잔상,
No. No. 왜 소리가 이상하지?
색이 바래고 막 fade. 바래다. 다음.
마지막. Sports attire.
Sports attire.
하나, 둘, 셋.
스포츠 의류,
그렇죠. 운동복. 아, 몇 개입니까?
파트 1 0개임.
2,
아, 이거
2 하나 틀렸어.
3,
10개가
하나 틀렸어.
4.
두 개 틀렸어.
4개.
아, 이거 찍혀야 되는데.
이거 후기풀이 안 되겠네. 이 후기풀이 이거. 이거 후기풀이 보니까 단어를 너무 잘 외워.
아, 이거 개수를. 야, 아, 영광인 줄 알아라.
와!
에이, 너비.
와!
당하였다.
<laughs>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함께 오늘 가장 중요했던 단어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어요?
네. 던져 우리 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Garment.
Attire 이거 하려고 했는데 attire, garment 다 동의어입니까?
아니야. 네.
의복, 의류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시고 특히 attire 중요한 이유는 발음이 어떻게 되죠, 쌤?
Attire.
아, 이거 잘못 들으면 뭘로 들려?
Tire.
타이어로 들릴 수 있는데
Tire. Retire.
그렇죠.
Entire. <laughs>
역시 이 선생님 캐나다를 저기 몇 년 갔다 오셨죠?
10년 있었습니다.
A decade.
어때?
A decade.
오.
<laughs>
네, 역시 좋습니다. 전체 다시 듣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Knob of a stove.
Knob of a stove.
Climbing into a car.
Climbing into a car.
Kneeling to tie his shoelaces.
Kneeling to tie shoelaces.
Bundling some cords on the ground.
Bundling some cords on the ground.
Bending down to use a saw.
Bending down to use a saw.
Measuring a window pane.
Measuring a window pane.
Outer fence.
Outer fence.
Construction permit.
Construction permit.
He's taking portraits.
He's taking portraits.
Boil the potatoes.
Boil the potatoes.
Research grant.
Research grant.
Carpenter.
Carpenter.
Why has production halted?
Why is production halted?
Company-wide.
Company-wide.
Deal with the leak.
Deal with the leak.
A specialist in dental surgery.
A specialist in dental surgery.
Advancement.
Advancement.
We can't afford to wait.
We can't afford to wait.
Wild animals.
Wild animals.
We should stay within our budget.
We should stay within our budget.
Status of the advertising campaign.
Status of an advertising campaign.
Eating utensils.
Eating utensils.
Outdated.
Outdated.
Lower the value of the house.
Lower the value of the house.
Conference attendee.
Conference attendee.
Injury.
Injury.
Not only that.
Not only that.
Panel of judges.
Panel of judges.
Overseas office.
Overseas office.
Exceptionally talented.
Exceptionally talented.
Turn in a report.
Turn in a report.
Entree.
Entree.
Forklift operator.
Forklift operator.
Garment.
Garment.
Fade.
Fade.
Sports attire.
Sports attire.
까지.
이렇게 같이 보셨습니다. 자, 시험 보기 전에 꼭 봐야 될 컨텐츠들 몇 개랑, 그리고 제가 시험 보러 갔는데 이게 기출 복합 보면서 다녀요 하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자주 보나요?
맨날 봅니다.
인생 걸고요?
진심입니다.
연기를 너무 잘하는데? <laughs> 저희 현강과 불라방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미친토익 인강도 있고 현강도 있고 하니까 궁금한 거 상담 주시고요. 미친토익 거기 뭐죠?
갑자기 또
카톡 채널 상담으로 어떤 게 자주 오죠?
레벨 물어보는 친구들 정말 많죠.
아, 저 600하고 중급 실전.
제가 지금 뭐 550점인데 어떤 레벨을 들어야 좋을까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궁금하면 언제든지 물어보십시오.
네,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노비 찍혀서 다 같이 안녕 할까요? 시작! 안녕요!
안녕요! <laughs>